네, 오투 8강 3점 12번입니다. 자, 얘네는 지금 다 떨어지네요. 방출인 거 보니까. 떨어지고 얘가 자외선 당연하죠. 자라. 1층 떨어지는 애들 다 자외선 라이먼 계열이죠. 2층으로 떨어지는 애는 가발, 얘는 적파 이렇게 되는 거죠. 기억 람다 1이 람다 2보다 크다. 어때?
맞다.
왜?
아닌가?
더 좁은데?
길다면.
어? 람다 1이 더 작은데? 이거 에너지예요. 이거 낚이면 안 돼요.
네.
이게 에너지가 누가 커요 지금? 1이 커요, 2가 커?
에너지.
이 에너지가 떨어지는 에너지가 2가 더 커요.
네.
파장은 2가 더 작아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그래프는 에너지예요. 낚이면 안 돼. 파장이 아니라고요. 에너지 파장 반대니까. 자, 니은 파장이 람다 1인 전자기파의 진동수는 이거는 여기에 해당하는 진동수를 말하는 거고 람다 4인 전자기파의 진동수보다 작다. 자, 에너지는 진동수랑 비례하죠.
네.
즉 1의 에너지 1이라 할게요. 4의 에너지 누가 커요?
2, 4.
그치, 엄청 큰 에너지가. 그럼 얘는 진동수도 4가 큰 겁니다. 됐죠? 자, 디귿은 저희 람다분의 1로 돼 있으면 자, 이 식을 떠올려야죠. 이거. 자, 여기다가 다 HC를 곱할 겁니다.
네.
그럼 얘네가 HC, HC, HC 이렇게 되고 <clears throat> 그럼 이게 다 에너지로 바뀌어요.
2, 4,
이렇게 물어보죠.
2, 1.
2, 4가 2, 1 더하기 2, 5 맞네. 정답은 5번입니다.